제발 어머니를 살려주세요.
수천만 원의 수술비, 그리고 가짜 약혼녀 계약서. 나는 알았습니다. 가난은 사람의 진심마저도 거래하게 만든다는 것을.
제 삶에서 가장 강렬한 대비는 늘 돈이었습니다. 제가 일하던 더 가든이라는 플로리스트 숍은 강남에서도 가장 비밀스러운 동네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곳의 꽃들은 단순히 아름다운 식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돈이 곧 권력인 세계에서 감정을 대신하는 값비싼 암호였습니다. 저는 그 암호를 포장하고 배달하는 일을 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꽃을 만져도 제 주머니에는 그 꽃잎 한 장만큼의 잔돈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제 삶의 모든 공궁함은 그 플로리스트 숍의 뒷벽 하나를 사이에 둔 거대한 담벼락 너머에 있었습니다. 바로 오랜 역사와 대규모 부동산을 통해 막대한 재력을 쌓아 올린 강 회장 일가의 저택이었습니다. 그 저택은 마치 중세시대의 성처럼 높고 어두웠으며 그 그림자는 제가 사는 낡은 동네의 햇빛까지 집어삼키는 듯 했습니다. 저는 그 성벽 너머의 세계를 넘어서는 안 되는 곳으로 스스로 규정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거대한 벽 옆에는 낡은 유리 온실이 하나 붙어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그곳을 세컨드 가든이라 불렀습니다. 사람들이 버리고 간 화분이나 시든 꽃들을 몰래 옮겨놓는 저의 유일한 피난처이자 작은 작업 공간이었습니다. 저는 고된 노동 후 그곳에서 홀로 숨을 쉬곤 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습하고 무더운 밤이었습니다. 저는 비닐 장갑을 끼고 시든 장미의 가지를 정리하던 중 온실 구석의 흙바닥에서 낯선 캔버스를 발견했습니다. 낡았지만 잘 관리된 이젤 위에는 아직 마르지 않은 유화 물감이 번져 있었습니다. 붓터치가 거칠고 불안했지만 그 그림은 충격적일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폭풍우 속에 갇힌 듯한 핏빛 동백꽃 한 송이. 그 동백꽃은 제 영혼 깊은 곳의 고통을 그대로 붙잡고 흔드는 듯 했습니다.
캔버스 앞에서 멍하니 서 있던 저에게 그림자 속에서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미안합니다. 방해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어둠 속에서도 느껴지는 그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는 낡은 작업복을 입고 있었지만 그의 얼굴선과 눈빛은 절대 이 흙바닥에 속할 수 없는 귀족적인 냉정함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가든 관리인이라 소개했고 그의 눈빛에는 갇힌 듯한 외로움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의 신분이 거짓임을 직감했지만 왠지 모를 강한 끌림에 그 이상 캐묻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세컨드 가든이라는 경계선 위에서만 존재하는 사람들이었으니까요. 그는 자신을 강태혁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 밤 이후로 그 낡은 온실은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저는 저의 가난을, 그는 그의 부가 만든 속박을 숨긴 채 매일 밤 온실에서 만났습니다. 저는 그의 눈 속에서 저처럼 자유를 갈망하는 영혼을 보았고, 그는 저의 소박하지만 굳건한 삶의 태도에서 잃어버린 진심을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유일한 가짜 평화였지만 그 감정은 계약서를 필요로 하지 않는 진짜 끌림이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언제나 가장 덧없는 법입니다. 며칠 후 새벽녘 제 세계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소민 씨, 어머니가 쓰러지셨어요. 당장 응급수술 들어가야 한대요.
병원의 다급한 전화 벨소리는 저의 가난했던 일상을 일순간에 파괴했습니다. 수술비는 수천만 원. 제가 아무리 뛰고 숨 쉬어도 만질 수 없는 절대적인 장벽이었습니다. 저는 절망 속에 무너졌습니다. 그때 저를 찾아온 것은 더 이상 낡은 작업복 차림의 가든 관리인 강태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번쩍이는 고급 세단을 타고 나타났습니다. 차 문을 열고 내린 그는 완벽한 수트 차림이었습니다. 차가운 새벽 공기 속에서 그의 눈빛은 더 이상 외로운 예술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막대한 재산을 소유한 강 회장의 아들 강태혁이었습니다. 그가 제게 내민 것은 위로가 아니었습니다.
수술비 전액 제가 지원하겠습니다.
그는 제 눈을 피하지 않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내밀었습니다.
얇고 차가운 한 장의 계약서를.
대신 6개월 동안 제 가짜 약혼녀가 되어 주십시오.
저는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 제가 그에게 품었던 순수한 마음과 저 스스로의 자존심을 흙바닥에 묻었습니다. 핏빛 동백꽃처럼 잔인하고 화려한 그의 세계로 걸어 들어가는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가난은 사람의 진심마저도 거래하게 만든다는 것을. 저는 강 회장의 아들 강태혁의 가짜 약혼녀 이소민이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수술비가 해결된 후 저는 그 번쩍이는 수트 차림의 태혁이 내민 계약서에 서명했습니다. 6개월의 기한, 완벽한 역할 수행, 그리고 기한 후 영원한 침묵. 계약서 조항 하나하나가 제 자존심을 찢어발겼지만 저는 감히 눈물을 흘릴 수도 없었습니다. 그 눈물이 곧 수천만 원의 빚이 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태혁은 저를 저택으로 데려왔습니다. 제가 벽 너머로 상상만 하던 그 거대한 성이었습니다. 그곳은 사치스러웠지만 숨막힐 듯이 차가웠습니다. 저택의 주인 강 회장님은 저를 마치 흙이 묻은 캔버스 조각처럼 대했습니다. 첫 만남에서 강 회장님은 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훑어보더니 태혁 앞에서 경멸 가득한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태혁아, 네 취미가 가끔 낡은 물건을 수집하는 건 알지만 내 약혼녀 자리는 쓰레기통이 아니란다.
그 말은 제 심장을 꿰뚫었지만 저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계약서에 명시된 완벽한 가짜 약혼녀의 역할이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저택의 규칙을 외웠고 그들의 세계에 맞는 옷과 말투, 행동을 익혔습니다. 저의 진실된 감정은 온실 속 시든 꽃처럼 깊이 묻어두었습니다. 저와 태혁은 공적인 자리에서는 완벽한 커플이었지만 저택 안에서는 사무적인 계약 관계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늘 저에게 미안해하는 눈빛이었지만 저는 그 미안함을 받는 것이 더 괴로웠습니다.
그는 밤이 되면 저를 피해 자신의 비밀스러운 방으로 사라졌습니다. 저는 홀로 거대한 저택의 차가운 방에 갇혔습니다. 사랑은 가장 무서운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제가 태혁에게서 거리를 두려고 발버둥 칠수록 저희는 더 깊이 얽혔습니다. 저는 우연히 태혁의 작업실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세컨드 가든에서 보았던 핏빛 동백꽃을 닮은 수많은 건축 스케치가 쌓여 있었습니다. 그 스케치들은 강 회장 집안의 딱딱한 사업 방향과는 완전히 다른 인간의 온기가 담긴 아름다운 공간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가 집안의 기대라는 무거운 껍질 속에 자유를 갈망하는 예술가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태혁은 저의 아픈 과거와 어머니의 상황을 알게 된 후 저에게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계약서를 넘어선 따뜻한 위로와 진심을 주었습니다.
소민 씨, 당신이 나를 살리고 있어요.
그의 고백은 제 단단한 방어막을 허물었습니다. 저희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거대한 저택에 숨겨진 그림자 속에서 진정한 연인이 되었습니다. 이 파국적인 사랑은 저희를 구원하는 동시에 더 큰 파멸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저희의 은밀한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강 회장은 아들의 진심을 눈치챘고 가난한 저를 제거하기 위한 냉혹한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강 회장은 제가 전에 일하던 더 가든의 사장에게 압력을 넣어 저를 업계에서 완전히 고립시켰습니다. 제가 새로 구하려던 모든 아르바이트와 일자리는 이유 없이 취소되었습니다. 강 회장은 제가 태혁의 곁을 떠나도 스스로 생계를 이어갈 수 없도록 제 사회적 기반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어머니 병원비의 굴레와 함께 저는 점점 더 태혁에게 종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저는 태혁에게 짐이 되는 제 자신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태혁은 저를 지키기 위해 강 회장에게 반항했지만 강 회장은 태혁의 가장 큰 약점을 건드렸습니다.
내가 저 여자 때문에 가업 승계를 거부한다면 내가 그토록 사랑하는 건축 스튜디오 설립에 대한 모든 지원을 끊고 내 꿈을 완전히 밟아버리겠다.
태혁은 자신의 꿈과 저 사이에서 괴로워하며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저는 태혁이 그의 꿈마저 포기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강 회장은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저를 따로 불러냈습니다.
내 어머니의 수술비, 그리고 내가 태혁에게 받는 모든 것이 사실은 내 어머니의 과거 교통사고 합의금보다 훨씬 많은 액수라는 것을 알고 있니?
강 회장은 저의 어머니가 10년 전 태혁의 아버지가 일으킨 교통사고의 피해자였으며 당시 강 회장 집안 소유의 특정 사업과 연루된 부실 문제를 은폐하기 위해 사고가 조작되었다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어머니가 입원한 병원도 태혁이 저에게 주었던 그 수천만 원도 모두 저와 제 어머니의 고통 위에 세워진 합의금의 연장선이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태혁에게 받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우리 집안의 속죄일 뿐이야. 내가 태혁 옆에 남아있는 한 내 어머니는 영원히 우리 집안의 짐이고 너는 영원한 피해자의 딸일 뿐이다.
이 폭로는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제가 태혁에게서 느꼈던 순수한 사랑은 더럽고 추악한 돈과 속죄의 굴레였던 것입니다. 제 자존심은 산산이 부서졌고 저는 태혁에게조차 수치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악순환을 끊어야 했습니다. 저는 강 회장의 돈을 받지 않고 태혁의 곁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러나 태혁이 저에게 베푼 진심 때문에 제가 이 추악한 진실을 폭로하면 태혁 역시 집안에서 완전히 매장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마지막 밤, 저는 태혁에게 가장 잔인한 말을 던졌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해준 것은 돈뿐이었어요. 이제 그 돈이 지겹습니다. 당신의 세계는 나에게 숨 막힐 뿐이었어요. 나는 당신의 가짜 약혼녀 역할이 끝났으니 이제 당신의 돈이 필요하지 않아요.
태혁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는 저의 차가운 눈빛과 단호한 말에 속아 제가 그를 배신하고 돈 때문에 떠났다고 오해했습니다. 그는 저를 붙잡으려 했지만 저는 잔인하게 그를 밀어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저는 강 회장의 협박에 대한 어떠한 조건도 이행하지 않은 채 어머니를 모시고 저택을 빠져나왔습니다. 강 회장 집안의 돈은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함께 작은 반지하 셋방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어머니의 병세는 아직 위태로웠고 저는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빚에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제 삶은 다시 가난과 절망의 밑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저는 매일 밤 태혁의 그림자가 아른거리는 세컨드 가든의 온실을 그리워하며 홀로 눈물을 삼켰습니다. 저의 사랑은 저와 태혁을 동시에 파멸시켰습니다. 절망적인 반지하 셋방의 습한 공기 속에서 저는 간병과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태혁과의 모든 연락을 끊었고 그의 소식은 신문과 TV 속 집안의 차가운 후계자 기사로만 접할 뿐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어머니의 뜻대로 가업승계에 몰두하는 듯 보였습니다. 제가 준 상처가 그를 그 자리로 돌려보낸 것이라 생각하며 저는 끝없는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의 상태가 호전되어 병원을 옮기기 위해 짐을 정리하던 중이었습니다. 낡은 상자 맨 밑바닥에서 오래된 천으로 쌓인 무언가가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어머니가 10년 전 강 회장 집안의 특정 사업 하청업체에서 일할 때 쓰던 낡은 회사 장부였습니다. 어머니는 치매가 오기 전부터 그 장부를 가장 중요한 보물이라며 숨겨두셨습니다. 장부 속에는 단순한 회계 기록 외에 태혁의 아버지가 일으킨 10년 전 교통사고 관련 메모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메모에 따르면 그 사고는 단순한 과실이 아니라 강 회장 집안의 대규모 비자금 조성 및 증거 인멸 과정을 덮기 위해 조작된 사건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비리를 목격한 후 입막음을 당했으며 그 후유증으로 평생 고통받았던 것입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태혁에게 받은 수술비는 단순한 합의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강 회장이 자신의 비리를 은폐하기 위해 저와 어머니를 영원히 입 다물게 하려 했던 검은 돈이었습니다. 제가 태혁에게서 도망친 것은 옳은 일이었지만 제가 받은 고통과 태혁의 집안이 저지른 죄악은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사랑이나 돈 문제가 아니라 정의의 문제다.
저는 이 낡은 장부와 함께 태혁에게로 돌아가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 장부를 들고 강 회장 집안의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더 가든의 벽을 넘을 때 저는 더 이상 가난한 아르바이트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진실을 가진 목격자였습니다. 저는 저택의 입구에서 태혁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여전히 냉정하고 완벽한 강 회장의 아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저를 발견한 그의 얼굴에 잠시 분노와 당황함이 스쳤지만 이내 차갑게 굳어졌습니다. 그는 제가 다시 돈을 요구하러 왔다고 오해했을 것입니다.
당신은 계약을 파기했어요, 이소민 씨. 더 이상 내게 요구할 것은 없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얼음장 같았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낡은 장부를 그의 가슴에 던졌습니다.
이게 당신 어머니가 제 어머니에게 준 돈의 진짜 대가예요. 저는 돈을 원하지 않아요. 당신 집안이 10년 전 저지른 비리에 대해 알고 싶을 뿐입니다.
태혁은 장부를 펼쳤습니다. 그의 얼굴색이 순식간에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가 저를 잃은 슬픔보다 더 큰 충격과 배신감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랑했던 아버지의 명성이 부패한 거짓 위에 세워졌고 자신이 그 거짓을 물려받아야 할 집안의 장남이라는 사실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순간 강 회장이 경호원들을 이끌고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이미 저의 방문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태혁아, 당장 그 더러운 장부를 내놓아라. 그 여자는 너를 이용하려는 것뿐이야.
강 회장은 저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내 어머니의 병원비를 내가 줬다는 걸 잊었니? 너는 영원히 우리 집안의 노예야.
강 회장은 경호원들에게 장부를 빼앗고 저를 쫓아내라고 명령했습니다. 저는 끌려가지 않기 위해 온몸으로 저항했습니다.
강태혁 씨, 당신은 이 모든 사실을 알았나요? 당신은 당신의 꿈을 지키기 위해, 그 부패한 집을 지키기 위해 침묵할 건가요?
저는 그에게 절규했습니다.
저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했어요. 하지만 이 진실 앞에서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지켜볼 거예요.
강 회장은 비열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태혁이는 이 집안의 기둥이다. 내깐 여자 때문에 이 집안을 무너뜨릴 리 없지. 그는 곧 가업 승계 발표가 열리면 공식적으로 그 자리를 맡을 거다.
모두가 태혁의 입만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고통, 배신감, 그리고 지독한 회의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잠시 주저했지만 이내 경호원들 사이를 뚫고 제 앞에 섰습니다. 그는 제 흙 묻은 손을 잡고 강 회장을 마주 보았습니다.
어머니, 저는 가업 승계를 포기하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온실 속에서 그림을 그리던 예술가의 목소리였습니다.
이 집안의 사업은 아버지의 잘못과 어머니의 거짓 위에 세워진 탑입니다. 저는 이 썩은 기둥을 물려받아 소민 씨를 영원히 고통받게 할 수 없습니다.
태혁은 가업 승계 발표 대신 장부 사본과 비리 증거 자료를 들고 저택을 나섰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잡고 함께 어둠 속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가장 화려했던 집안의 지위를 포기하고 가장 가난한 저의 진실을 선택한 것입니다. 태혁의 결단은 곧 강 회장 집안의 비리 폭로로 이어졌고 세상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이 꿈꾸던 세상에서 가장 높은 탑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강태혁의 폭로 이후 강 회장 집안의 명성은 거대한 폭풍 속에 휩싸였습니다. 아버지 세대의 비리와 강 회장의 부당한 압력이 만천하에 드러났고 강 회장은 결국 경영 일선에서 물러나 검찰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상은 강태혁의 용기 있는 선택에 열광했지만 그는 그 모든 관심에서 벗어나고자 했습니다. 그는 가업 승계를 완전히 포기하고 그의 이름 앞에 붙었던 모든 타이틀을 버렸습니다.
태혁은 사건이 일단락된 후 저를 찾아왔습니다. 저는 여전히 반지하 셋방에서 어머니를 간병하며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었지만 이제 더 이상 수치심은 느끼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서로에게 어떠한 미안함이나 죄책감도 느끼지 않았습니다. 저희의 사랑은 이제 진실 위에 다시 세워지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조용히 헤어졌던 시간을 이야기했습니다. 태혁은 제가 자신을 배신했다고 오해했던 그날의 고통을 털어놓았고, 저는 그를 지키기 위해 거짓말을 해야 했던 절망을 고백했습니다. 저희는 서로의 상처를 보듬었고 비로소 진짜 이별이 아닌 필연적인 재회였음을 확인했습니다. 저는 강 회장 집안 측에서 제 어머니의 피해에 대한 법적 보상과 합의금을 제안했을 때 태혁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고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 돈으로 어머니의 건강을 살리고 싶지 않아요. 그 돈이 묻은 흙에서는 어떤 꽃도 피지 않을 거예요.
저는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 꽃을 만지는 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반지하 셋방을 벗어나 어머니와 함께 낡은 주택가에 아주 작고 소박한 꽃집 겸 작업실을 열었습니다. 더 가든처럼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제가 직접 가꾼 흙과 제 진심이 담긴 저만의 정원이었습니다. 태혁은 그의 꿈이었던 건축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거대한 빌딩이 아닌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는 공간을 디자인하는 작은 건축 사무소를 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돈으로 압박받지도 어머니의 기대를 짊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비로소 자유롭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몇 달 후 태혁이 저의 작은 꽃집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가장 좋아하는 핏빛 동백꽃을 들고 왔습니다. 그는 이제 값비싼 수트가 아닌 물감이 묻은 편안한 작업복 차림이었습니다. 그가 저에게 준 꽃보다 그의 손에 들린 작은 상자가 더 특별했습니다. 상자 안에는 태혁이 직접 깎고 다듬은 작은 나무 조형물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저희가 처음 만나 서로의 진심을 나누었던 세컨드 가든의 낡고 작은 유리온실을 모티브로 한 건축 모형이었습니다.
소민 씨.
태혁이 제 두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이제 차갑고 냉정하지 않았고 흙과 나무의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크고 견고한 집을 짓는 사람이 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가 알게 된 가장 중요한 사실은 가장 견고한 집은 바로 당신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열쇠는 돈이 아닌 용기와 진심이었다는 것도요.
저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웃었습니다. 저희는 서로의 상실과 고통을 이해했고 가장 낮은 곳에서 다시 시작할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희는 서로의 손을 잡고 제가 가꾼 작은 정원에서 해가 뜨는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거대한 성벽의 그림자가 드리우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그들이 잃어버린 것은 세상의 모든 부와 집안의 명예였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들이 얻은 것은 세상에서 가장 견고하고 아름다운 집, 바로 서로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이제 낡은 세상의 규칙이 아닌 두 사람만의 작은 정원에서 영원히 피어날 것입니다. 꽃잎 하나만큼의 잔돈조차 없던 시절에 시작되었지만 그들이 함께 쌓아 올린 가치는 그 어떤 부잣집의 재산보다 귀했습니다. 돈과 욕망의 그림자 속에서 두 사람은 모든 것을 잃고 비로소 진정한 가치를 찾았습니다. 가장 화려한 제국보다 따뜻한 마음이 더 큰 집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준 그들의 이야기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컨드 가든의 약속을 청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